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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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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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양지혜 전도사입니다. 어깨가 좀 넓죠? 요즘 전도사님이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전도사님은 오늘 로블록스 안에서 우리 초소년부 친구들을 만날 것이 너무너무 기대돼요. DKC 초소년부 교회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곳에서는 자동차 경주를 할 수 있답니다. 전도사님이 얼마나 운전을 못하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아! 안 돼! 으아! 저기 부르즈 칼리파가 보이시나요? 네, 전도사님은 이렇게 운전을 못한답니다. 안녕. 이곳에는 축구 경기장도 있답니다. 와, 벌써 와 있는 친구들이 있네요. 우리 한번 축구를 해보도록 할까요? 얘들아, 전사님 왔어. 나한테도 패스를 좀 해줘. 어, 공이 온다. 무서워. 사실 전사님은 축구도 잘 못한답니다. 이제 친구들이 한두 명씩 도착하기 시작하네요. 이수야, 전사님 머리에서 내려와라. 안녕, 호수. 반가워. 친구들을 소개해줄게요. 와, 우리 친구들이 많이 왔네요. 교회 앞마당에서 우리 친구들이 뛰어놀고 있어요. 안녕, 얘들아.
선생님!
어?
어떻게 의자에서 내려요? 그런데 거기 어, 아이스크림이 안 뽑아져요.
그래? 그러면 전사님이 음료수를 사줄게. 얘들아, 음료수 마시고 싶은 사람들 다 이리로 오렴. 여기에는 자판기도 있답니다. 다 모여봐. 먹고 싶은 거 골라. 전사님은 이곳에서도 다이어트 코크를 마신답니다. 얘들아, 이제 우리 교회로 모여보자. 아이고, 이거 누구야? 아우, 우리 이제 그만하고 들어갈까?
네, 이제 모두 다 자리에 앉아보세요. 네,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네, 들어오는 친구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전사님 기도할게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로블록스 안에서 교회에서 만나서 이렇게 놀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어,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가 세계, 가상세계에서 로블록스 세계에서 만나요. 하나님 이 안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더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한 우리가 어, 하나님 안에서 고민이 무엇인지 같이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고민 잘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러면 저 바깥에 보면은 고민 상담소가라는 데가 있어. 고민이 있는 사람은 거기에 와서 전사님을 만나도록 만나길 바래. 바깥에서 만나자.
네, 갈게요.
안녕. 어,
뭐지?
어, 어, 가니? 가자, 우리.
왜요? 왜요?
어, 이제 바깥으로 나가자고.
어딘지 알아요?
누가 앉았는데요?
여기 있어요.
어, 누가 앉아있어? 그럼 그 친구가 끝나면.
써 있어요. 고민 상담소.
잠깐만요.
얘들아, 비켜봐. 거기 전도사님 앉을게. 어, 루나유 책상 밑으로 내려와요.
여긴데요? 비켜주세요.
어, 밑으로 내려와, 루나유.
아, 저는 고민이 있어요, 선생님.
혹시 너희들 걱정거리나 그런 고민거리 혹시 있어? 마음에 힘든 거나 밤에 잘 때도 생각이 나고 학교 갈 때도 생각이 나고 있을까?
저요.
어, 어떤 고민 있어?
저의 꿈이요.
꿈?
네.
어떤 꿈인데? 꿈이 어떤?
꿈은 뭐, 무슨 꿈, 저 꿈이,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어, 지금 앞으로 뭘 해야 될지, 어떤 걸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이 고민이 되는구나.
네.
음, 근데 어떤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모르겠어요.
어떤, 어떤 걸 할 때 가장 행복해, 루나스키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안녕하세요. DKC 초소년부 비전키즈 어린이들. 날씨가 너무 덥지만 즐거운 방학 보내고 있나요? 지난주 말씀에서는 다윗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가 자신의 아기를 갖게 하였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죄의 결과로 다윗은 살려주셨지만 그 아기는 죽고 말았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은 분이세요. 바로 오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졌어요. 그의 아들 솔로몬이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를 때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다윗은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몇 가지 당부를 했어요.
솔로몬아, 너는 강해지고 대장부가 되어라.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라. 그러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않으리라라고 하신 약속을 이루실 것이다.
다윗이 죽자 솔로몬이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어느 날 밤 하나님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말해보아라. 내가 들어주겠다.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니 얼마나 좋아요. 다른 왕들이었으면 아마 오래 살게 해달라거나 큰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대답했을 거예요. 모든 적을 물리칠 수 있게 해달라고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솔로몬은 부자가 되는 것이나 오래 사는 것을 구하지 않았어요. 좋은 왕이 되고 싶었던 솔로몬은 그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을 구했어요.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어리고 제가 맡은 일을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저를 지혜롭게 하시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해주세요. 옳고 그름을 가려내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대답을 기뻐하셨어요.
내가 네게 지혜롭게 분별하는 마음을 줄 것이다. 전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없었고 네 이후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또한 네가 구하지 않은 것, 곧 부와 명예도 네게 주겠다. 네 일생 동안 왕 가운데서 너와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것이다.
잠에서 깨어난 솔로몬은 하나님이 꿈에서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오늘의 말씀에서는 오랫동안 이스라엘의 왕으로 나라를 다스렸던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죽게 되었어요. 다윗에게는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솔로몬은 누구냐면요, 밧세바가 낳은 두 번째 아기였어요. 솔로몬은 여디디야라는 이름도 있었는데요. 뜻은 여호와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을 영원히 벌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마음속에 있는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 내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세요 라고 진심으로 기도할 때 그를 용서해 주셨답니다.
얼마 후 다윗은 늙어서 죽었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죠. 그런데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솔로몬에게는 왕이 되고 싶어 했던 다른 형들이 있었고 서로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편을 먹고 싸움을 했어요. 사랑하는 형들이었지만 왕의 권력과 부 앞에서는 서로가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그냥 싸울 뿐만 아니라 서로를 죽여야 했어요. 여러분도 형, 동생과 싸우긴 하지만 솔로몬 형제들 정도는 아닐 거예요. 또 아니어야 하고요. 그리고 솔로몬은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잘 몰랐어요. 거기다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십 년을 넘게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아빠 다윗은 돌아가시고 안 계셨죠. 솔로몬에게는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 다윗 왕은 돌아가셨어도 하나님은 영원하셔서 솔로몬과 함께 하셨어요. 힘들어하는 솔로몬을 하나님은 보시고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물으셨어요. 솔로몬아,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말해라. 내가 들어주겠다 라고 하셨죠. 솔로몬은 아주 오랫동안 힘들게 마음속으로 고민하고 있던 것들을 망설임 없이 하나님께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저는 나이가 어리고 어떻게 제 임무를 수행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니 저에게 옳고 그름을 가려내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고 선악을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대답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죠. 내가 네게 지혜롭게 분별하는 마음을 줄 것이다. 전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없었고 내 이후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또한 내가 구하지 않은 것, 곧 부와 명예도 내가 네게 주겠다. 그러면 내 평생에 왕들 가운데서 너와 같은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끝나자 다윗은 꿈에서 깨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솔로몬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제사를 올려드렸어요. 솔로몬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오래된 고민은 무엇이 있어요? 우리가 로블록스에서 만나 몇몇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로블록스가 가상세계에 있는 나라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 또한 보이지 않는 다른 세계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라는 세계 속에서 우리의 왕이 되시는 것을 기억하죠? 우리가 이 마음이라는 곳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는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은 왜 솔로몬의 고민을 듣고 기뻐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솔로몬의 고민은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민이었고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고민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민이었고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고민이었어요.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고민이 있습니까? 우리 한번 나의 고민은 무엇인지 조용히 생각해 볼까요? 한글에서 고민이라는 단어의 뜻은 마음속으로 괴로워하고 애를 태운다는 뜻이에요. 어쩌면 한국말이 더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괴로워한다는 잘 이해가 될 텐데 애를 태운다에서는 애기를 태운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창자를 말해요. 창자가 타 들어갈 정도로 많이 괴롭다는 뜻이죠. 여러분의 마음속에 괴로워하고 창자가 타 들어갈 정도로 어려운 일들은 무엇이 있어요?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모차르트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를 보았어요. 그 영화를 보고 나서 나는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생각하고 열두 살 때부터 피아니스트가 되기 위해서 준비했어요. 하루에 여덟 시간 동안 작은 방에 들어가서 피아노 연습을 하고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팔목에 묶고 연습하기도 하고 가족들은 다 휴가를 갈 때에도 집에서 피아노 연습을 하기도 했어요. 전도사님의 고민은 피아노 연습을 하기 싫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음악을 다 외워서 연주를 해야 하는 거였어요. 잊어버릴까 봐 너무 무서웠고 또 틀릴까 봐 무서웠어요. 또 사람들이 잘 못한다고 말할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그때 하나님을 전혀 몰랐거든요. 전도사님의 마음속 깊이 괴로워하는 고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민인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민인지 한 번도 생각해 보지도 않았죠. 그냥 전도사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멋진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싶은 것뿐이었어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은 후 전도사님은 열네 살 때 피아니스트가 되는 것을 포기했어요. 나중에 커서 예수님을 믿게 된 후에 하나님은 전도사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람들 앞에 서서 발표하는 것이 무섭고 또 틀릴까 봐 무섭고 또 잘 못한다고 말할까 봐 무서웠던 전도사님이지만은 하나님이 전도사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여러분들 앞에, 앞에 서서 잘 전하고 싶었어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매, 매우 두려웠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잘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었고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셨답니다. 전도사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전도사님께 지혜를 주시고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을 주고 계신답니다.
그렇다면 우리 DKC 초소년부 비전키즈 어린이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고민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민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도록 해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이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그런 고민인지 우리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잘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모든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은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King's Kids, 하나님이 우리 학교 생활에서, 공부에서, 우리 가정에서, 친구들과의 모든 관계에서 왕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우리의 고민을 하나님께 잘 맞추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